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지금껏 이십 년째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한 중국 축구에 대해 정말 많은 말을 했었는데요. 중국 리그가 완전 나락으로 가면서 그 여파가 중국 대표팀에게도 미치고 말았었죠. 특히 점차 숫자를 늘려나가던 중국 리그 귀화 선수들 덕분에 그나마 월드컵 최종 예선 단계까지는 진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귀화 선수들의 탈중국이 굉장히 뼈아플 수밖에 없었던 중국 축협이겠네요. 중국을 어떻게든 월드컵에 끌어들여 수익을 올리려는 피파 입장에서는 월드컵 참가국을 늘렸음에도 불구하고 택도 없는 실력을 보여주는 중국 축구에 답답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을 듯합니다. 중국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인해전술 마냥 오지게 많던 구단들이 재정 악화로 인한 임금 체불 문제가 상당히 심각했었죠. 임금이 밀리는 건 부지기수라서 그렇게 많던 유명 외국인 선수들이 얼마 남지 않아 듣도 보도 못했던 외국인 선수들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됐네요.
까볼까?
이천십구 년부터 장수수닝, 충칭 량장 등 총 사십오 개나 되던 중국의 축구팀이 해체됐습니다. 지금까지 거의 일 년에 약 열한 개 정도의 구단이 해체된 건데 정말 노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데도 오히려 이번 시즌에는 일 부 리그 참가팀이 열여덟 개로 늘어났네요. 특히 구단 최초로 중국 슈퍼리그에서 우승했던 장수 쑤닝과 장외룡 감독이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일 부 리그 잔류에 성공시켰던 충칭 량장의 해체는 중국 축구 팬들에게 있어 완전 충격으로 다가갔었죠. 또한 중국 리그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출전 구단들이 아챔을 사실상 포기해버리며 나이 어린 유소년 선수들을 보냈었는데요. 이로 인해 중국 리그는 아시아리그 랭킹에 직격탄을 맞았고 현재는 아시아 칠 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에도 죄다 조별리그 꼴찌로 광탈한 중국 리그 팀들의 성적을 반영하면 앞으로도 더욱 개떡락할 각이네요. 이천십 년대 아시아 무대를 평정하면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두 번이나 했던 광저우헝다가 지금은 강등권에서 빌빌대고 있으니 말다했죠. 광저우헝다의 팀 사정도 마찬가지로 모든 귀화 선수들이 싹 다 탈출했으면 물론이거니와 모기업의 폭망으로 완전 개털이 돼버려 어린 선수들을 끌어다 쓰는 개노답 팀이 됐네요. 중국 축구 팬들은 상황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해 중국 축협 회장은 대체 뭐하고 있냐란 반응이고, 현재 중국 언론에서는 이런 상황인지라 자국의 대표팀이 삼류가 되었다고 상당히 자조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clears throat> 언제는 삼류가 아니었겠냐마는 과연 삼류 중국 대표팀이 내년 아시안컵에서는 얼마나 또 폭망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현타가 굉장히 세게 온 중국 축구의 현재 상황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